큐티 가이드 방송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요한계시록 말씀을 읽게 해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정말 다양하고 큰 것 같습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주신 이 말씀 귀하게 여기고 마음 깊이 묵상하여 하나님의 성품과 사랑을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내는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게 도와주세요. 큐티 시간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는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6장 1절로 17절 어린 양의 진노라는 주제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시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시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네, 앞서 5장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신 어린 양이 소개되고 오늘은 그 어린 양이신 주님이 일곱 인을 떼시자 재앙이 임하게 되는 그 일곱 인 재앙에 대한 성경 이야기입니다. 그중 오늘 말씀 본문은 앞에 6가지 인에 대해서입니다. 요한계시록은 특히나 우리가 주의해서 읽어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오늘은 전체를 읽는 것이 아니라 부분을 가지고 묵상을 하는 것이니만큼 큐티인의 적용을 따라서 잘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곱 인을 하나씩 뗄 때마다 반복되는 현상이 있는 것을 보이시죠? 이런 본문은 내용이 잘 파악되지 않고 그 반복되는 그 현상 때문에 오히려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성도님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여 본문을 정확하게 파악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예를 들면 저는 이런 본문 말씀을 만나면 항상 펜으로 표시를 하면서 읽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일곱 인을 떼는 주체는 어린 양이죠. 그래서 어린 양에 굵게 괄호를 쳤습니다. 어린 양이 인들 중에서 하나를 떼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인 중 하나라는 말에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이제 이 인 중 하나, 그리고 둘째 인, 셋째 인, 넷째 인 모두 동그라미를 칠 거예요. 그러자 보좌 근처에 있던 네 생물 중 하나가 우레소리와 같이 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네 생물, 오라는 말에 밑줄을 쳤습니다. 앞으로도 둘째 생물, 셋째 생물, 넷째 생물, 그리고 오라는 말에는 다 밑줄을 칠 거예요. 한 생물이 그렇게 외치자 말이 한 마리 나타나는데 처음에는 흰색, 흰 말입니다. 그래서 흰 말에 네모를 쳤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나오는 다른 색깔의 말에도 다 네모를 칠 거예요. 이 흰 말을 탄 자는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내용이죠. 여기는 아무 표시도 하지 않았어요. 이제 네 번째 인까지는 이 패턴이 반복이 됩니다. 둘째 인에 동그라미를 쳤고 둘째 생물 그리고 오라는 말에는 밑줄을 그었고 붉은 말에 네모를 치고 붉은 말이 나타나자 그 내용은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며 또 서로 죽이게 하고 큰 칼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어서 셋째 인의 동그라미를 치고 셋째 생물 오라는 말에 밑줄을 긋고 검은 말에 네모를 쳤습니다. 내용은 기수가 손에 저울을 가졌고 세상에 있는 곡식과 다른 것들을 저울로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 보리 석 되처럼 이렇게 계량을 한다고 합니다. 또다시 넷째 인에 동그라미를 쳤고요. 넷째 생물 오라는 말에 밑줄을 쳤고요. 청황색 말에 네모칸을 쳤고 그 내용은 뭔가요? 청황색이라는 그 색깔이 가진 이미지 자체가 시체를 연상하게 합니다. 이 말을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라고 하죠. 이렇게 넷째 인까지는 반복되는 패턴으로 재앙이 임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표시를 해 놓음으로써 우리는 헷갈리지 않고 첫째 인을 떼었을 때 어떤 말이 나와서 어떤 일을 했는지를 알 수 있어요. 표를 그려보시는 것도 내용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그런데 다섯째, 여섯째 인을 떼었을 때에는 이전과는 다른 양상이 나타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인을 떼었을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인해 죽임당한 영혼들이 하늘의 제단 아래에서 하나님께 호소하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그 영혼들은 바로 종말의 핍박을 당해 죽게 된 순교자들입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한 자들을 가리키고요. 이 순교자들은 하나님께 우리의 피를 갚아주시기를 요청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개인적인 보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를 핍박하며 하나님을 대적한 그 악인들에 대한 심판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대답해 주시길 아직 잠시 동안 쉬라고 하십니다. 의인이 죽으면 어디에 가죠? 낙원에 간다고 하죠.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하늘에서의 쉼을 누리고 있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잠시 동안인 이유는 뭘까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까지라는 그 시간의 제한이 있다는 것이죠. 이어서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교자의 수가 채워져야 한다는 그런 수적 개념을 말하는 게 아니라 교회가 더 많은 순교를 각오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 다음 여섯째 인을 떼었을 때에는 자연의 질서가 대혼란에 빠지며 우주적 재앙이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큰 지진이라는 것은 종말의 현상 중 하나로 이미 구약의 예언서에서 빈번하게 예시로 등장을 했었고요. 이사야서에서는 하나님의 형벌로도 이것이 나타납니다. 이어지는 장면들은 모두 무시무시한 심판을 예고하는 종말의 이미지라고 할 수 있죠. 해는 검은 상복, 달은 온통 피같이 되고 하늘의 별들은 강한 바람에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듯이 떨어지는 등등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비유로 종말에 있을 이 세상의 대변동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섯 인 재앙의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큐티인에서 제안한 단락 구분을 따라가면서 묵상 포인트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허락하신 심판이라고 제목 지어져 있고요. 6절까지 처음 세 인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시작부터 잊지 않아야 할 사항은 어린 양이 인을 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심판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시작하시기에 우리는 언젠가 이 땅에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고 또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있는 어떠한 악인일지라도 나를 두렵고 떨리게 하는 어떤 세상 일들일지라도 우리 하나님보다 크지 않으며 언젠가 악인과 우리는 같은 심판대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나를 괴롭게 하는 이 악인과 같은 심판대에 선다고 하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께 간구해 보면 좋겠습니다. 끝날 것 같지 않아서 인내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있는 현재의 고난이 있으신가요? 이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재앙 중에도 하나님은 검은 말 탄 자를 통해 그 기근 중에도 모든 것을 없애지 않으시고 남겨두시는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보여주셨어요. 우리가 고난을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내게 남겨두신 것이 있지 않은지, 그것은 무엇일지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묵상을 하나하나 이렇게 포인트를 짚어 드릴 때에 여러분께서 그 하나하나를 가지고 묵상을 해 보셨다면 옆에다가 이렇게 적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묵상의 결과를 하나님께 기도로 올려드리시는 그런 큐티 시간, 대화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단락은 11절까지의 말씀으로 제단 아래 순교자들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순교자들이 묘사된 장면을 아까 제가 드린 설명과 함께 가만히 상상해 보시면 좋겠어요. 말씀을 읽어보시면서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나? 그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으며 거기서 하나님께 어떤 요청을 하고 있었나요? 그들은 왜 그런 요청을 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을 하셨고 그 대답이 어떤 의미를 지닌다고 했나요? 등등을 되짚어 보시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오늘 여러분께 하시고자 하는 말은 무엇일지를 깨달아 보시는 그런 묵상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 또한 하나님께 기도로 교제하시면 좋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은 17절까지의 말씀이고 여섯째 인을 떼므로 인해 임한 우주적 재앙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묘사된 일들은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을 성경 속의 이야기일 뿐인 것이 아닙니다. 언젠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에 실제로 일어날 일인 것이죠. 만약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런 일들을 우리 눈으로 보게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우리는 이 세상을 지으시고 또한 흔드시는 창조주이시자 절대적인 대주재이신 하나님을 지금보다 더욱 인정하고 그 앞에 경배하게 될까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만약 실제로 일어난다고 하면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은 대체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날이 올 때까지 회개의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바로 회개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의 사랑하는 사람이 그 날이 오기 전에 회개하도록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심판이 구원의 날이자 순교자들, 그러니까 복음 때문에 죽임을 당한 그 의인들이 그 피를 갚아주시기를 기다리는 그 하나님의 공의가 완전히 세상을 덮는 날로 우리에게 다가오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으로 내게는 절대 오지 않으리라고 생각한 우주적인 그런 재앙이 있는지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나에게는 그런 재앙은 절대 일어날 수가 없어 라고 생각되는 재앙, 그런 일이 있으신지 묵상해 보시는 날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이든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이 말씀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의 모습을 묵상하시는 오늘의 큐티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나요? 오늘 말씀과 같은 일을 가능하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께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이러한 묵상 또한 모든 것을 여러분께서 한 모든 생각, 모든 질문, 또 여러분께서 받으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모두 하나님께 다시 기도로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큐티가 되고 또 교제가 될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어질 여러분의 묵상을 위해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일곱인 재앙 중 오늘 주신 이 여섯인의 재앙 이야기를 알게 하시고 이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묘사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오늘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에도 역사하시고 주인 되심을 믿고 의지합니다. 우리 모두 세상의 그 무엇이 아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두려워하는 주님의 백성이 되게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큐티하는 시간 가운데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고 기뻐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